왜 거짓말해요, 형? 저한테? 에?
Um, babe, you got me
저랑 원래 손 붙잡고 베트남 가기로 했었잖아요. 배신자.
on cross the
혼자만 저 이쁜 여자를 독차지하고 이 배신자.
spend and give you as much as I can.
망했네.
Come on, everybody, never go
나 혼자 가야겠네.
to the top, top. Come on now.
<laughs>
We go up, up to the top, top. Come on, everybody, never go stop, stop. We go up, up to the top.
아따, 오늘 분위기 왜 이렇게 좋냐?
Girls, you doing all right.
분위기 너무 좋다. 분위기가 좋아. 야, 저기 칠십이 킬로그램? 너 칠십이 킬로그램 너 그 옆에 오빠 감당할 수 있겠어? 그 오빠, 그 오빠 감당할 수 있겠니? <laughs> 야, 더 해달래. 그 오빠가 더 해달래, 얘들아. 그 오빠가 더 해달래. 됐다 모르겠다 대서야. 오늘 너 축복받는 날이다, 임마. 올라와. 우리 여학생들은 남자친구들은 있나? 그지? 또 괜한 걸 물어보지 내가. 그지? 어. <laughs> 그럴 수 있지 뭐. 아, 근데 내가 우리 칠십이 킬로그램 옆에 여학생도 되게 이쁜 것 같고. 아, 진짜로 진짜로. 진짜 이빨도 되게 가지런하고 이쁘네. 어, 이뻐 이뻐. 아, 그 옆에 우리 친구도, 어? 너 여기 왔었지? 그지? 내가 혹시 너한테 누구 닮았다 그러지 않았냐? 아니야? 내가 진짜 존경하시는 분 닮았어. 공부 좀 해라, 공부 좀. 아, 내 진짜. 공부 좀 해라, 공부 좀. 아, 내 진짜. 공부 좀 해라, 공부 좀. 아, 네. <laughs> 정답. <laughs> 이 아저씨 또 왜 이래? 저기요. 다리 왜 그래요? 엄마? 아니, 언니. 어, 맛있는 거 많이 드셨네요, 언니. 야, 아니 근데 우리 패딩 언니도 작은 키가 아니네. 키가 몇이에요, 우리 패딩 언니는? 육십오, 그지? 작은 키가. 야, 확실히 이 미터 팔 옆에 서 있으니까 되게 작아 보이네. <laughs> 안녕, 딸내미.